TBC 클리닉 건강 삼육오 오늘의 주치 모셔보도록 하죠. 예, 침구과 전문의 정연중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대구S한방병원 침구과 전문의 정연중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우리가 뭐 대중교통수단이든 자가용이든 매일 차를 타고 이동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사고가 일어나는 일도 생기는데 교통사고 후에 우리가 치료를 제대로 못 받으면 여러 가지 후유증이 남는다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이란 사고, 사고로 인한 충격에 의해서 육체적, 심리적 증상이 사라지지 않고 지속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후유증 증상은 사고 직후보다는 보통 다음 날이나 이, 삼 일 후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사고가 났어도 팔다리가 부러지거나 출혈이 심하거나 등의 큰 사고가 아닌 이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간단한 검사만 하고 일상에 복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후유증은 짧게는 삼, 사 일, 길게는 수개월이 지나고 나서야 보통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교통사고 당한 뒤에는 사소한 신체 변화에도 유심히 살펴보아야 합니다.
네. 아니 근데 지금 원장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저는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왜 교통사고 당일에 뭔가 아픈 게 아니라 며칠이 지나야 우리는 왜 아픈 걸
음.
아, 궁금하네요.
느낄까요? 예, 어떤 뭐 다른 이유가 있나요?
네, 이유가 있습니다. 보통 교통사고를 당하면 첫날보다는 다음 날 혹은 삼 일째 가장 많이 아픈 경우가 많은데요. 음. 왜냐하면 사고 초기에 사고에 대한 긴장과 두근거림, 충격 등으로 인해서 우리 뇌에서는 아픈 통증보다도 두근거림에 대한 인식을 먼저 하게 됩니다. 이 현상을 우리 몸의 생리병리적 형태로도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사고가 나면 우리 몸에서는 긴장, 공포, 고통 등의 다양한 스트레스에 맞서기 위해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음.
코티솔은 부신피질에서 분비되는 스테로이드 호르몬 중 하나로 코티솔이 대량으로 분비되면 호흡이 빨라지고 심장 박동수가 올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이와 동시에 당장 생존에 필요하지 않은 다른 신진대사 기능들은 저하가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면역, 소화, 생식 기능 등이 저하되면서 사고 초기에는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근육은 긴장되고 어.
어.
소화도 잘 안 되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루 이틀 자고 나면 우리 몸이 호르몬 밸런스를 찾아가면서 코티솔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데 이때부터 실제로 우리가 아팠지만 느끼지 못했던 통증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통사고 직후보다는 하루 이틀 경과 후에 통증이 더 나타나는 이유입니다.
아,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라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사실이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근데 원장님, 저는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교통사고 났었는데 몸이 이제 휘청거리다가 딱 돌아오는 순간 뒷목이 굉장히 뻐근하더라고요.
맞아요. 어.
아무래도 사고 후에 가장 먼저 통증을 느끼는 부위가 이 뒷목이 아닐까 싶어요.
음.
그 사고가 났을 때 안전벨트가 몸통은 잡아주지만 목은 상대적으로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충격에 의해서 휘청거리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를 의학적으로 편타 손상, 즉 채찍 손상이라고도 하는데요. 한의학적으로는 항강증이라고도 표현합니다. 이 충격으로 인해서 목이 과도하게 필요 이상으로 젖혔다 앞으로 구부러질 경우에 어, 목 주변에 있는 조직, 근육, 인대, 디스크 등 조직들이 손상을 입게 되어서 이로 인해서 목 통증이나 목의 움직임의 제한, 팔의 저림, 두통, 구역질, 현기증 등이 발생하고 목과 인접한 어깨까지 통증이 퍼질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뒷목의 통증 말고도요. 사실 교통사고를 당하면은 가장 아픈 곳이 허리가 아닐까 싶은데 허리나 또 다른 근육도 충격 때문에 통증이 올 수가 있죠.
음.
교통사고 시 강한 충격으로 하체가 앞으로 튕겨나가면서 허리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때 사고 충격으로 인해 허리의 인대나 근육이 손상을 입으면서 허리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 기존 퇴행성 허리 디스크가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디스크성 통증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사고 직후보다는 다음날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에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소홀히 하여 제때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심한 경우에는 골반이 뒤틀리거나 다리 길이가 달라지거나 혹은 추-, 타-, 디스크가 더 악화되거나 만성 통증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뭐 이 정도의 경상이면은 그나마 좀 다행입니다. 만약에 막 뼈가 부러지거나 인대가 파열되거나 이러면 음. 이거는 후유증도 상당히 오래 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사고가 만약에 크게 나서 뼈가 부러지거나 인대가 파열된 경우에는 초기에 바로 씨티나 엠알아이 등의 영상 진단을 통해서 수술적 치료를 할 것인지 보존적 치료를 할 것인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골절의 경우 부러진 부위, 모양, 정도에 따라서 뼈 자국, 뼈 조각을 제거하거나 정골 교정 후에 수술을 한 경우도 있고 음. 실금이라든지 인대에 의해서 떨어져 나가는 견열골절의 경우에는 깁스나 보호대를 이용해서 수술을 하지 않고 보존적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 인대 파열의 경우도 비슷한데요. 부위와 정도에 따라서 접합 수술을 하거나 보호대를 이용한 보존적 치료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이후에도 주변 연부 조직의 손상으로 인한 통증이 남을 수 있고 장기간 고정에 의해 유연성이 떨어지면서 관절 가동 범위에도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수술 혹은 보존적 치료 후에도 통증 완화와 함께 뼈와 인대를 둘러싼 연부 조직의 근육 관절들의 가동 범위를 차츰 늘려주어 정상적인 움직임과 힘이 가해질 수 있도록 꾸준한 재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음, 원장님 말씀 들으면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네.
예.
예전에 제가 교통사고 생각보다 여러 번 경험을 했거든요.
<laughs> 네,
안 좋은
어이구.
그러네요.
경험이긴 하지만 참 이상했던 게 속이 막 메스껍고 음.
예.
어지러움 증상이 며칠간 반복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기분 탓인지 아니면 정말 사고와 연관이 있는지 너무 궁금했거든요.
아.
오늘에서야 제가 여쭤봅니다.
네. 네, 사고 후에 소화불량이나 메스꺼움을 지속적으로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는 목 근육 중에서도 사각근이나 흉쇄유돌근 중 어, 목의 측면부에 근긴장이 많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음. 목의 측면에는 몸의 자율신경 중에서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키는 십 번 뇌신경인 미주신경이 지나갑니다.
미주신경은 부교감신경으로 소화를 촉진시키고 심박동을 느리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사고로 인해 목의 측면 근육이 경직되면 그쪽으로 신경주행을 하는 미주신경이 압박을 당해 소화불량이나 메스꺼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고 초기 메스꺼움이나 오심이 지속된다면 목의 측면 근육을 우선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지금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증상을 쭉 설명해 주셨는데 혹시 이게 사고 후유증인지 알 수 있는 자가 진단 리스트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좀 알려주세요.
오.
네, 사실 자가진단 리스트라고 하지만 대부분의 증상을 다 일컫는 말인데요. 먼저 머리가 무겁거나 두통이 있다, 속이 어, 메스껍고 어지럽다, 목과 어깨가 뻣뻣하고 통증이 있다, 손과 팔이 저리고 찌릿한 통증이 있다, 턱관절의 통증, 그리고 쉽게 피곤하고 밤에 잠들기 어렵다, 등과 허리가 결리거나 굽힐 때 통증이 있다, 손과 발이 붓거나 저리다, 구토 증상, 기억력 감퇴 증상이 있다, 흐린 날씨나 야간에 더 통증이 악화되는 음.
음. 네.
경우가 있다, 눈이 침침하거나 이명이 들린다, 두근거리거나 가슴이 불안하다. 이런 증상들이 있는 경우에는 방치하지 말고 꼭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런 체크리스트, 자가진단 리스트를 한번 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 몸이요, 어느 한 곳 중요하지 않은 곳이 없지만 특히나 또 사고가 났을 때 머리를 부딪히게 되면 뇌진탕의 위험이 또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오.
아무래도 병원에서도 머리 부상일 경우에는 좀 더 유심히 살펴보실 것 같아요.
어, 교통사고 뇌진탕은 교통사고로 인해 머리에 충격이 가해져서 일시적으로 뇌신경세포들이 기능 이상을 일으키는 상태를 말합니다. 음. 이처럼 뇌신경세포들이 기능, 기능 이상을 일으키면 몇 초에서 몇 분까지 의식 상태, 인지능력, 운동능력 등의 뇌 기능이 단기적으로 떨어질 수 있지만 뇌의 실질적인 손상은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만일 교통사고 시에 머리에 직접적으로 충격이 가해져 있는 경우 뇌 조직에 출혈이나 손상이 발생한 경우라면 보통 뇌자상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이는 뇌진탕과는 달리 수술 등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한 경우가 많으므로 이 둘의 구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또 머리를 부딪힌 직후 별 증상이 없다가도 나중에 지연성 뇌출혈, 뇌진탕 후 증후군 등이 나타나기도 하므로 교통사고 후 수개월까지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지 세심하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교통사고 이후에 내가 뇌진탕인지 아닌지 의심해 볼 반드시 그 증상이 나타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일단 어지러움은 나타날 것 같고요. 또 어떤 증상이 있나요?
음.
보통 뇌진상의 증상은 신체적, 정신적, 인지적 증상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신체적 증상은 두통, 어지러움, 이명, 구역, 구토, 의식소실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 증상은 피로감, 우울, 불안감, 불면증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지적 증상의 경우에는 일시적인 인지기능 저하, 단기 기억력 감퇴, 집중력 장애 등이 포함됩니다. 다만 앞서 말씀, 말씀드렸다시피 이 증상들은 머리에 충격을 받은 후 바로 나타날 수도 있고 수개월이 지난 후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음. 오.
그러므로 나중에라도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게 되면 꼭 신경외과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원장님, 제 지인도요, 교통사고 이후에 그 뇌진탕 때문에 치료를 오래 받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통이나 어지럼증 증상이 계속 있었대요.
네. 네.
그래서 이건 머리의 문제다.
어머.
병원에 갔더니 목의 문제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왜?
목 때문에 두통이나 어지러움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럼? 네.
네, 보통 초기에 뇌진탕이 발생하게 되면 머리의 문제만으로 국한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 오래 지속되는 두통이나 어름, 어지럼증의 경우에는 목, 머리보다도 목이나 어깨 등의 문제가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목, 어깨 등의 경추 부위에 대한 정밀한 검사와 치료를 함께 진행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목의 문제 이외에도 이비인후과적인 문제, 그다음 신경외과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그와 관련된 엠알아이 등의 추가적인 정밀 검사와 진료를 함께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근데 이런 증상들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려면 일단 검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네. 만약을 위해서 엑스레이, 씨티, 엠알에이, 엠알아이 이런 거 좀 다 찍어보는 게 좋을까요?
음,
음, 일반적으로 교통사고가 발생하면 가장 먼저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 골절 여부를 확인합니다. 엑스레이는 뼈를 확인하는 매우 간단한 검사이지만 많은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골절 여부를 확실히 알 수 있고 뼈의 배, 뼈의 배열을 확인하여 일자목이나 거북목, 일자허리, 그리고 골반의 틀림 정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뼈의 퇴행성 변화를 통해 척추의 퇴행이 얼마나 진행되었는지도 볼 수 있으며 척추의 전방 후방 전이증이나 분리증 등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생각보다 많은 정보를 알 수 있는 엑스레이 검사는 검사 시간도 매우 짧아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찍는 엑스레이와 달리 교통사고 엠알아이는 심한 외상이 있거나 골절 등의 큰 부상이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바로 찍지는 않습니다. 엑스레이상 골절 소견을 보이지 않지만 날카로운 통증이나 붓기가 심할 경우에는 바로 씨티를 찍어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가장 먼저 찍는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혹시 교통사고로 병원에 왔을 때 엠알아이를 찍어야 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
네. 네. 일반적으로 일, 이 주 이상 치료 후에도 통증이 더 악화되거나 팔, 다리 등의 저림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 의료진의 판단하에 엠알아이를 찍어볼 수 있습니다. 음. 또한 사고 이전부터 목허리 디스크, 협착증 등이 있었다면 엠알아이를 한번 찍어보는 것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만약 교통사고가 발생하기 전부터 목, 허리 디스크 등의 기저, 기저 퇴행성 질환이 있었다면 같은 사고를 겪었더라도 통증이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때 엠알아이 검사를 해보면 정확한 디스크 퇴행 여부와 신경 압박 여부, 근육의 인대 퇴행 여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엠알아이를 통해 기존의 퇴행성 질환이 사고로 인해서 더 악화됐는지 여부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찍어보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특히 목이나 허리 통증이 오래, 오래되었음에도 엠알아이를 한 번도 찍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교통사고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척추의 전반적인 상태를 확인해 보는 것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만약 교통사고로 인해 여러 군데 상해를 입었고 그로 인해 통증 부위가 여러 곳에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경우에는 의료진의 소견에 따라 하루에 한 부위씩 여러 부위를 찍어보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실 저도 평상시에 뭐 엠알아이를 찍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잘 안 하는데 저를 포함해서 우리 가족이 다쳤어요.
네. 네.
특히 교통사고면 뭐 아이가 어지럽대요.
어,
어, 찝찝하거든요. 이럴 때는 엠알아이를 찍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장님?
그렇죠. 음.
네, 그런 경우도 경과 관찰을 통해서 그 여부를 확인하는데 간혹 이제 교통사고 후에 두통 어지럼증이 지속되는 경우에 걱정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경우에는 실제로 머리를 타박하지 않는 이상 어, 어지럼증이나 두통 등은 한 이에서 사 주 정도 지속될 수 있는데요. 이런 증상들이 있는 경우에 엠알아이 검사를 받는다고 하더라도 검사상 이상 소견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오.
따라서 이런 증상들은 교통사고 이후 충분히 겪을 수 있는 증상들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다만 아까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머리를 직접 부딪힌 경우에는 머리 씨티를 꼭 찍어서 뇌 자상인지 여부를 확인해 보는 것은 꼭 필요합니다.
네. 근데 영상검사 중에서 뼈와 연부 조직을 다 볼 수 있는 이 엠알아이가 가장 많은 정보를 알 수 있다고 하잖아요. 만약에 제가 이제 어디에 통증이 있어요. 근데 이게 엠알아이를 찍어도 원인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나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오.
엠알아이 검사는 뼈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연부 조직을 자세히 보여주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통증의 원인을 다 밝혀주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 교통사고 통증은 근육과 인대의 미세한 손상으로 인한 것이 많은데요. 이러한 미세한 손상들은 엠알아이 검사상으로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엠알아이 검사 결과에는 별다른 이상 소견이 없는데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는 보통 근육과 인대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통사고 엠알아이 검사를 하는 의미가 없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네.
네.
디스크 등 퇴행성 척추 질환이 의심되는 경우나 사고 이전부터 지속적인 목, 허리 통증이 있던 경우라면 앞서 말했듯이 엠알아이 검사를 통해 척추의 전반적인 퇴행 정도와 퇴행성 변화 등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듣기로는요, 교통사고 엠알아이는 사고 후에 바로 찍는 게 아니라 일정한 시간이 지나야 찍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건가요?
어, 왜냐하면 교통사고 엠알아이는 보통 일, 이 주간의 치료 기간 뒤에 증상의 정도에 따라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 찍을 수 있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어, 한방병원에 입원 치료를 받는다면 수상일로부터 일주일 후, 한의원에서 꾸준히 통원 치료를 받는다면 이 주일 후에 의료진의 판단하에 교통사고 엠알아이를 찍어볼 수 있습니다.
음.
엑스레이와 달리 엠알아이를 사고 직후 바로 찍어볼 수 없는 이유는 어, 교통사고 검사 비용을 본인이 부담하는 것이 아니라 보험회사가 부담하기, 부담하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미리 정해진 원칙을 따라줘야 합니다.
한방병원에서든 한의원에서든 꾸준히 치료를 받는다는 가정하에 어느 정도 치료를 받은 후 잔존 증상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 엠알아이를 찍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처음부터 엠알아이가 있거나 영상의학과 연계가 원활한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불씨도 네. 큰 불씨가 되기 전에 잡는 게 중요하듯이 저는 원장님 말씀드리니까 이 교통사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후유증을 없애려고 하면 가장 중요한 건 전체적인 회복에 있어서 초기 진료가 아닐까 싶거든요.
네, 교통사고 후유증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사고 후 일, 이 주까지의 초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보통 사고 후유증은 사고 직후 놀람과 동시에 극도로 긴장된 상태라 눈에 띄는 외상이 아니면 통증을 느끼지 못해서 초기에는 치료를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에 수일 후 혹은 수주 후에 나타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 후 별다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몸의 상태를 잘 살펴봐야 하며 초기에 제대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기간 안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면 만성화되어 나중에 치료를 하게 되면 호전도 더뎌지고 치료를 하더라도 통증이나 움직임 제한 같은 증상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교통사고 후유증은 사고 직후 빠른 기간 내에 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뭐 교통사고 이후에 여러 가지 우리가 관리를 위해서 뭐 다양한 진료 방법을 선택할 수가 있지만 그럼 그 다양한 방법 중에서도 이 한방 치료의 이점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보통 교통사고 후에 나타나는 대부분의 증상들은 근육의 뭉침, 즉 어혈로 발생하게 됩니다. 초기에 어혈 치료를 하지 않으면 치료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어서 되도록 빠른 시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침, 약침으로 경직된 근육이나 척추 주변 관절에 자극을 하여 혈액순환 개선이나 통증을 감소시키고 손상 부위에 직접 자극으로 재생물질 분비를 촉진시켜서 근육, 인대나 그 기능의 회복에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추나요법으로 한의사가 직접 환자들에게 어, 시행하는 수기요법을 통해 증상도 개선할 수 있는데요. 초기에는 이완 추나요법 등으로 척추 마디마디를 부드럽게 밀고 당겨 사고로 손상된 통증을 어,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한약을 통해서 어혈을 빠르게 배출하여 그 치료 효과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교통사고 후에 통원 치료하시는 분을 보면은 짧게는 일, 이 주, 길게는 또 몇 달을 병원을 가던데 이상적인 치료 기간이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를 말할까요?
네. 일단 사고가 나게 되면 수상 후 삼 주까지는 매일 내원하셔서 한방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 주 이후부터 십일 주 이전까지는 최대 주 삼 회, 그 이후부터 육 개월까지는 주 이 회, 육 개월 이후부터는 주 일 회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초기 통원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고의 충격 정도, 환자분들의 업무 강도, 그리고 회복 능력에 따라, 따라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사에서 육 주 정도 통원 치료를 하시면 일상생활에 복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원장님 수상한데요. 앞에서도 그렇고 교통사고 수상 후에 이 수상이라는 게 뭐예요?
오.
실제 수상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이제 사고가 났다라는 표현을 수상이라고 합니다. 몸을 다쳤다라는 표현을 수상이라고 보면 됩니다.
아, 그 수상한 점이 이제 풀렸습니다.
오.
아,
그러면 이제 질문 드릴게요. 제가 교통사고 이후에 뭐 타박상도 입을 수 있고 또 염좌도 생길 수 있잖아요.
음. 네.
만약에 진단에 사 주를 받았는데 사 주가 끝난 뒤에도 치료를 더 받고 싶어요.
음. 어.
그럼 환자 입장에서는 아, 이후에 치료가 될까? 또 건강 적-, 보험 적용이 될까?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음. 네.
교통사고 환자로 어, 척추의 염좌라든지 타박상 등의 경, 비교적 경미한 수준의 상해를 입은 환자를 경상 환자라고 말하는데요. 본인이 경상 환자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의료진의 판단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상 환자의 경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초 진단에 의해 보통 사 주간 치료가 가능한데 사 주간의 치료가 끝난 후에도 진료를 받는 의료기관에 내원하셔서 진료 상담을 통해서 추가적인 치료가 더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면 추가 진단서를 발급하여서 이 주간 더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주간 치료 후에도 더 치료가 필요하다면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적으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증상이 회복될 때까지 충분히 치료를 받고 회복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때 경상 환자의 치료기간 연장에 관한 추가 진단서 발급 비용은 보험회사에서 부담하고 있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내가 몸이 좀 좋지 않은 것 같으면 어쨌든 추가적으로 더 치료를 받을 수 있다 얘기를 해주셨고, 네. 교통사고 후 치료 이외에 집에서 또 우리가 좀 주의하거나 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네, 사고로 인한 근육의 긴장, 네, 인대의 염좌 등에 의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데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통증을 느끼는 동작 자체를 되도록 피하는 것입니다. 음. 대표적으로 힘을 준다든지 한 자세로 오래 유지하는 등의 동작들은 안 그래도 굳은 근육들을 더 악화시키기 때문에 어, 회복에 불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사고 초기에는 절대 안정이 가장 중요하고 혹시 업무를 바로 보게 되는 상황이 생기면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마다 체위 변경을 통해 근육을 자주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또 아픈 동작이 괜찮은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스트레칭을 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초기에는 통증을 유발하는 동작 자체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음. 또한 근육 및 관절들이 붓거나 열감이 심하지 않는 한 어, 따뜻한 샤워라든지 온열 패드 등의 어, 근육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회복에 유리합니다. 마사지나 의료기기 등을 이용해서 근육을 풀어주는 도구를 이용해도 좋은데요. 삼십 분 이상의 지속적인 근육을 자극하게 되면 오히려 근육이 더 뭉치기 때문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가량 짧은 시간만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이 남지 않도록 수상 후 최소 일, 이 주간은 최대한 몸을 아끼시면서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치료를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교통사고 후유증이 남지 않도록 미리미리 치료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 시간 도움 말씀에 침구과 전문의 정연중 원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